아버지, 이게 뭔가요? 한국의 모든 뉴스에서 속보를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긴급 속보입니다. 삼환그룹 조대진 회장이 오늘 새벽 3시 15분 자택에서 급서했습니다. 향년 68세. 삼환그룹. 대한민국 10대 재벌. 자산 규모 50조 원. 계열사 37개. 임직원 8만 명. 그 정점에 서 있던 남자가 하룻밤 사이에 사라졌습니다. 회사 측은 급성 심근경색이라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재벌가를 취재해온 저로서는 이상한 점들이 보입니다. 왜 장례식장이 아닌 자택에서 3일장을 치르는가? 왜 임원들은 입을 다물고 있는가? 그리고 왜 장남인 조현우 전무는 영정사진 옆에도 서지 않는가? 오늘은 그 의문의 답을 아는 단 한 사람, 조현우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진실을 밝히는 힘이 됩니다. 대한민국을 발칵 뒤집은 놀라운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2024년 11월 27일 수요일 아침 7시. 평소처럼 아버지와 식사를 했습니다. 아니, 하려고 했습니다. 현우야. 아버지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습니다. 무겁고 떨리고 뭔가 결심한 듯한. 네, 아버지. 너 오늘 오후 일정 비워라. 아버지랑 갈 데가 있다. 30년을 함께 살았지만 아버지가 먼저 시간을 내자고 한 건 처음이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평소 아버지가 좋아하시던 된장찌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도 대지 않으셨죠. 아버지, 식사하세요. 배가 안 고프다. 숟가락을 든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저는 그때 알았어야 했습니다. 이게 아버지의 마지막 아침이 될 거라는 걸. 현우야, 이거 가져라. 아버지는 양복 안주머니에서 낡은 검은색 가죽 지갑을 꺼내 제 앞으로 밀어놓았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한 장지갑이었습니다. 20년도 더 된 것처럼 모서리가 달아있었죠. 이게 뭔데요? 나중에 알게 될 거다. 지금은 그냥 잘 보관해라. 아무한테도 보여주지 말고. 아버지, 무슨. 특히 내 형한테는 절대 보여주지 마. 알았지? 형? 조현석 부회장. 아버지의 후계자로 점찍힌 장남. 삼환그룹의 실질적 경영자. 그리고 저와는 달리 아버지를 꼭 빼닮은 사람. 아버지, 대체 무슨 일이? 현우야. 아버지가 처음으로 제 손을 잡았습니다.
차갑고 떨리는 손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만약 오늘 돌아오지 못하더라도 놀라지 마라. 무슨 소리세요? 어디 가시는데? 그냥 만약의 경우다. 만약에 말이다. 아버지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평소처럼 검은 벤츠를 타고 출근하셨습니다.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오후 3시 비서실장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전무님, 회장님이 쓰러지셨습니다. 뭐라고요? 지금 본관 회장실입니다. 급히 오십시오. 저는 차를 몰아 본사로 달려갔습니다. 회장실 앞은 이미 임원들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었죠. 형? 복도 끝에서 형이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조현석 부회장, 42세. 평소처럼 무표정했지만 눈빛만은 달랐습니다. 차갑고 날카롭고 뭔가를 경계하는 듯한. 아버지는요? 안에 계신다. 의사들이 응급처치 중이야. 어떻게 된 거예요? 오후 회의 중에 갑자기 쓰러지셨대. 심근경색이라는데. 그때 회장실 문이 열리고 의사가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순간 세상이 멈췄습니다. 오후 2시 47분에 운명하셨습니다. 임원들 사이에서 탄식이 흘러나왔습니다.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불과 몇 시간 전까지 살아계셨던 아버지가. 현우야. 형이 제 어깨를 잡았습니다. 정신 차려. 우리가 흔들리면 안 돼. 형의 목소리에는 슬픔보다 경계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버지가 쓰러진 회장실에 혼자 들어갔습니다. 책상 위에는 아버지의 안경과 만년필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의자는 뒤로 넘어져 있었고 바닥에는 깨진 커피잔 조각들, 그리고 책상 서랍이 열려 있었습니다. 평소 아버지는 서랍에 자물쇠를 채우셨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활짝 열려 있었죠. 서랍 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아니, 거의. 구석에 작은 메모지 하나가 구겨져 있었습니다. 펼쳐보니 아버지 필체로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현우야, 지갑을 기억해라. 장례식은 자택에서 치러졌습니다.
형의 결정이었습니다. 조용하게 가족장으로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10대 재벌 회장의 장례가 가족장이라니. 언론은 의아해했지만 형은 단호했습니다. 아버지의 유언입니다. 3일장. 그 3일 동안 저는 아버지가 주신 지갑을 열어보지 못했습니다. 장례 기간엔 함부로 유품을 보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무서웠습니다. 아버지가 왜 그렇게까지 당부하셨는지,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장례식 마지막 날 밤, 모든 문상객이 돌아가고 저는 아버지 서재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 지갑을 올려놓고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낡은 검은 가죽, 손때가 묻어 반들반들해진 표면. 천천히 열었습니다. 안에는 현금도 카드도 없었습니다. 대신 얇은 투명 필름 한 장이 들어있었죠. 이게 뭐지? 그냥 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책상 서랍을 뒤졌습니다. 아버지가 골동품 감정할 때 쓰시던 UV 라이트를 찾아서요. 필름에 UV 라이트를 비추는 순간 숨이 멎었습니다. 빼곡한 숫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은행 이름, 계좌번호, 금액, 날짜. UBS 은행 취리히 지점. 계좌번호, 잔액 8억 4,700만 달러. 싱가포르 DBS 은행. 계좌번호, 잔액 6억 2,300만 달러. 케이맨 제도 오프쇼어. 계좌번호, 잔액 12억 4천만 달러. 숫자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총 27개 계좌. 총액을 계산해 보니 손이 떨렸습니다. 약 2조 3천억 원. 이게 다 뭐야? 필름을 뒤집었습니다. 뒷면에는 아버지 필체로 작은 글씨가 빼곡했습니다. 1998년 외환위기 당시 정부 지원금 유용 3,200억, 2005년 분식회계로 주가 조작 8,700억, 2011년 하청업체 납품대금 부당 삭감 1,400억, 2015년 탈세 목적 해외 페이퍼 컴퍼니 설립 6,800억, 2019년 노조 탄압 대가로 정치권 로비 자금 940억. 항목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줄. 이 돈은 원래 국민의 것이다. 조대진. 저는 필름을 떨어뜨렸습니다. 다음 날 새벽 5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형이 서 있었습니다.
형, 이 시간에 왜? 들어가도 되겠냐? 형은 묻지도 않고 서재로 직행했습니다. 마치 뭔가를 찾는 것처럼. 아버지 유품 정리 좀 도와줄까 해서. 혹시 중요한 서류 같은 거 못 봤냐? 저는 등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어젯밤 급하게 지갑을 숨긴 곳. 책장 뒤 비밀 금고. 서류요? 무슨 서류요? 아버지가 평소에 개인적으로 보관하시던 거. 장부 같은 거 말이야. 장부. 형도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못 봤는데요. 정말? 형이 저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차갑고 날카로운 눈빛. 현우야, 너 아버지한테 뭐 받은 거 없냐? 무슨 뜻이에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날 아침 너한테 뭔가 주셨다던데. 누가 받나? 아, 그거요. 그냥 시계 하나 주셨어요. 아버지가 쓰시던 건데 형은 이미 좋은 거 차고 있으니까 나한테 주신 거죠. 거짓말이 술술 나왔습니다. 형은 한참을 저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럼 됐다. 혹시 나중에 다른 거 발견하면 나한테 먼저 연락해라. 회사 관련 서류일 수도 있으니까. 형이 나가고 나서 저는 주저앉았습니다. 형은 분명 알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뭔가를 남겼다는 걸. 그리고 그걸 찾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어머니를 찾아뵀습니다. 어머니, 현우야 왔구나. 어머니는 많이 수척해지셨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상한 점 없으셨어요? 이상한 점? 네. 평소와 다르게 행동하신다거나. 어머니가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입을 여셨습니다. 한 달 전쯤이었나? 내 아버지가 늦게 들어오셨는데 술을 드셨더라. 평소엔 술을 안 하시는데. 그래서요? 혼자 중얼거리시더라. 내가 이래도 되는 건가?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 죽는다고요? 응. 그래서 내가 무슨 소리냐고 물었더니, 여보, 미안해. 나 때문에 당신도 힘들었지. 하지만 이제 정리하려고 해. 라고 하시더라. 정리요? 응. 무슨 정리인지는 안 말씀하셨어. 그냥 현우한테는 잘해줘. 그 애는 나랑 다르니까. 라고만. 나랑 다르다. 아버지는 알고 계셨던 겁니다. 제가 형과 다르다는 걸. 그래서 형이 아닌 저한테 지갑을 주신 거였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매일 밤 그 필름을 들여다봤습니다. 2조 3천억. 이 돈을 그냥 묻어버릴 수도 있었습니다.
형에게 넘기고 모른 척할 수도 있었습니다. 아니면 제 몫을 챙기고 입을 다물 수도 있었습니다. 그게 재벌가의 방식이니까요. 하지만 필름 뒷면에 쓰인 아버지의 마지막 문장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이 돈은 원래 국민의 것이다. 아버지는 평생 재벌로 사셨지만 마지막엔 양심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저한테 물려주신 겁니다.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12월 15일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노트북을 켜고 이메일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신 국세청 조사국장, 수신 검찰청 특수부, 수신 금융감독원, 수신 주요 언론사, 제목 삼환그룹 비자금 관련 내부 고발, 그리고 필름을 스캔해서 첨부했습니다. 마우스 커서가 전송 버튼 위에서 떨렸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는 순간 모든 게 끝납니다. 재벌 2세로서의 제 인생, 형과의 관계, 어쩌면 목숨까지도. 하지만 이게 맞다는 걸 알았습니다. 클릭. 이메일이 전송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언론이 폭발했습니다. 속보 삼환그룹 비자금 2조 원대 해외 은닉 의혹. 단독고 조대진 회장, 생전 비자금 목록 작성. 긴급 검찰, 삼환그룹 본사 압수수색 착수. 오전 10시, 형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현우야, 내가 한 거냐? 대답해. 내가 언론에 흘린 거냐고. 네. 제가 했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형이 숨을 몰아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미친놈. 너 지금 우리 가문을 무너뜨린 거야. 8만 명 직원들 생계를 위협한 거라고. 형, 그 돈은 원래 우리 거 아니었어요. 닥쳐. 넌 재벌이 뭔지 몰라. 이 바닥이 얼마나 더러운지 몰라. 다들 이렇게 사는 거야. 그래서 계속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요? 너 각오는 됐겠지? 너도 똑같이 조사받을 거야. 너도 그 돈 썼으니까. 알아요. 제가 먼저 자수하려고요. 정말 미친놈이네. 형이 전화를 끊었습니다. 12월 20일 검찰청 특수부. 저는 참고인이 아닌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조현우 씨 해외 계좌에서 귀하 명의로 송금된 내역이 있습니다. 총 23억 원. 이게 뭡니까? 제 생활비와 학비였습니다. 이 돈이 불법 비자금이란 걸 알고 있었습니까?
몰랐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사망 후 알게 됐고 그래서 고발한 겁니다. 본인도 공범 아닙니까? 맞습니다. 저도 처벌받아야 합니다. 검사가 눈을 들어 저를 봤습니다. 조현우 씨, 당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재벌 2세가 왜 스스로 감옥 가려고 해요? 제가 누리던 모든 게 거짓 위에 세워진 거였으니까요. 조사는 8시간 계속됐습니다. 1만 745구장. 어머니의 눈물. 그날 밤 집에 돌아왔을 때 어머니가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현우야. 어머니는 제 손을 잡고 우셨습니다. 내가 왜 그랬니? 그냥 조용히 묻어버릴 수도 있었잖아. 어머니, 죄송해요. 미안해할 거 없어. 엄마는 내가 자랑스럽다. 네. 내 아버지가 평생 못한 일을 내가 했구나. 아버지도 하늘에서 기뻐하실 거야. 어머니는 품에서 낡은 편지 한 통을 꺼내셨습니다. 이거 내 아버지가 나한테 남긴 거야. 읽어봐. 편지를 펼쳤습니다. 여보, 미안합니다. 평생 당신을 속이고 살았습니다. 나는 더러운 돈으로 집을 지었고 더러운 방법으로 왕관을 썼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만두려 합니다. 현우에게 진실을 맡겼습니다. 그 애는 나보다 용기 있는 아이니까. 부디 그 애를 이해해 주십시오. 마이너스 대진. 아버지는 알고 계셨습니다. 제가 진실을 밝힐 거라는 걸. 그리고 그걸 원하셨던 겁니다. 12월 28일 형이 구속됐습니다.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 위반, 배임, 횡령. 검찰은 형을 비자금 조성의 실질적 관리자로 봤습니다. 저는 구치소 접견실에서 형을 만났습니다. 수갑을 찬 형이 들어왔습니다. 왔구나. 형, 할 말 있어서 접견 신청했어. 현우야, 너 후회 안 해? 아니요. 거짓말. 눈빛 보면 알아. 너도 괴로워. 형의 말이 맞았습니다. 저도 매일 밤 괴로웠습니다. 내가 한 게 맞나? 형을 감옥에 보낸 게 옳은 일인가? 형, 미안해요. 미안해하지 마. 너는 옳은 일 했어. 네. 나도 알아. 우리가 잘못 살았다는 거. 아버지도 나도 우리 모두. 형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현우야, 나는 못했어. 아버지가 만들어 놓은 왕국을 무너뜨릴 용기가 없었어. 근데 너는 했어. 형, 부탁 하나만 할게. 회사 직원들은 지켜줘. 걔네들은 죄가 없어.
노력할게요. 그리고 엄마 잘 모셔. 알았지? 네. 형이 일어섰습니다. 잘 살아, 동생아. 그게 형과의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2025년 3월 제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저는 비자금 수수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검사는 징역 3년을 구형했습니다. 피고인 조현우는 비록 내부 고발을 했으나 그 이전에 범죄 수익을 향유한 공범입니다. 변호사가 최후 변론을 했습니다. 재판장님, 피고인은 진실을 밝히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재벌의 지위, 가족, 재산 모두를 버렸습니다. 판사가 저를 보며 물었습니다. 피고인, 마지막으로 할 말 있습니까? 저는 일어섰습니다. 재판장님, 저는 32년간 거짓 위에서 살았습니다. 제가 먹은 밥, 입은 옷, 다닌 학교, 모든 게 불법 자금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쩌자는 겁니까? 처벌을 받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받은 모든 것을 돌려주고 싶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요? 제 전 재산 187억 원을 국가에 환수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명의 재산도 모두 몰수해 주십시오. 방청석이 술렁였습니다. 3주 후 선고가 나왔습니다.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 피고인의 자백과 내부 고발, 재산 환수 의지를 참작했습니다. 저는 감옥에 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재벌은 아니게 됐습니다. 2025년 9월, 저는 지금 서울 외곽의 작은 원룸에 살고 있습니다. 아침 7시에 일어나 지하철을 타고 출근합니다. 중소기업 회계팀 대리, 월급 320만 원. 조대리, 커피 한 잔 할까요? 네, 좋죠. 동료들은 제가 재벌 2세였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특별 대우 같은 건 없습니다. 그냥 평범한 직장인 조현우로 대합니다. 그게 좋습니다. 점심시간에 편의점 도시락을 먹으면서 뉴스를 봤습니다. 속보 사망그룹 비자금 환수 완료. 총 2조 1천억 원 국고 귀속. 단독 환수 자금, 중소기업 지원 및 하청업체 피해 보상에 사용. 제 스마트폰이 울렸습니다. 어머니였습니다. 현우야, 밥은 먹었니? 네, 먹었어요. 힘들지? 아니요. 전혀요. 거짓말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으로 떳떳하게 사는 인생이었으니까요. 퇴근 후 집에 돌아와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그 낡은 검은 지갑이 여전히 그곳에 있었습니다.
필름은 이미 검찰에 제출했지만 지갑은 남겨뒀습니다. 아버지의 마지막 선물이니까요. 지갑 안쪽에 숨겨진 작은 메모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아버지 필체였습니다. 현우야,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네가 나보다 훨씬 용기 있는 사람이구나. 부디 떳떳하게 살아라. 그게 아빠가 너한테 바라는 전부다. 마이너스 아빠가. 저는 지갑을 꼭 안고 울었습니다. 아버지, 저 잘하고 있죠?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내일도 출근해야 합니다. 지하철 타고 커피 마시고 회의하고 평범하지만 떳떳한 하루를 살아야 합니다. 그게 제가 선택한 두 번째 인생이니까요. 마무리 멘트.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조현우 씨는 2조 원을 포기했습니다. 재벌의 삶을 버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지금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돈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걸 깨달았다고 합니다. 바로 양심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2조 원 vs 양심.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의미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진실과 용기에 관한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